이번엔 이거다.
미리 시야 잡아놓고 부시. 공장 부시는 위험해가지고 미리 먹어놔야 돼. 여기까지 먹어놓으면은 더할 나위 없죠.
구멍 좀 내줄까?
칼로였네? <laughs> 잠깐만. 야, 이 청구 저거 맞냐?
이거 방사능 마크 아니야? 이번엔 이거다.
조심.
따끔할 텐데.
가리고 조심.
따끔할 텐데.
아니, 너무 센 거 아니야, 이거.
조심해.
아, 저 말고, 저. 아, 나 말고 저 클로에 진짜! 그 청구 개맛있는데.
누군가가 움직였어.
E RW 박아주세요.
운명의 끝에
아, 조졌다. 아, 내 청구를 어떻게 참아, 이거를.
손대지 마.
할 수 있나? 으아! 너 청구가 너무 맛있어 보였어. 아니, 1일차 밤 청구는 못 참지. <laughs>
너니 하나 더.
에이든 잘 잡아.
구멍 좀 내줄까?
아니, 그냥 건드리면 잘 잡아.
별 하나가 작품이에요.
구멍 좀 내줄까? 이번엔 이거다.
내꺼?
운명의 끝에 죽음.
아. 아, 오반데, 아.
따끔할 텐데. 손대지 마. 따끔할 텐데.
아, 씨.
어때? 하나 더. 좀 따끔할 텐데. 손대지 마. 좀 따끔할 텐데.
응?
넌 깨졌어. 이번엔 이거다. 손대지 마.
아, 이거 벽공이 이게 안 돼?
손대지 마.
내 미친 거 아니야? 이렇게 막 들어와, 이 녀석.
구멍 좀 내줄까?
어? 내가 미쳤나.
어때? 좀 따끔할 텐데.
가자!
이번엔 이거다.
운명의 끝에 죽음.
어! 아!
의지를 가지고 나아가세요.
<laughs> 아, 이 녀석 하는 거 보니까 <laughs> 머리 잘하네, 근데.
내가 손재주가 좀 있다니까.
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 솔직히 어느 쪽이든 이거 안 하는 게 좋다는 걸 알고 있지만 이 자존심이 걸린 문제라 이 안 빼는 모습 너무 멋있어요.
손대지 마.
너 같은 애들이 진짜 미래다, 미래.
다들 잘 살았나 보구만. 따끔할 텐데. 어때?
오!
의지를 가지고 나아가세요.
이거 잡았어? <laughs> 나이스! 아, 좋아요. 맛있네요.
어때?
어?
어때? 손대지 마.
나 하나 먹을래?
아, 왜 나와야 돼. 에이, 미친놈들 아니야. <laughs> 에, 디오디야 뭐야.
이번엔 이거다. 손대지 마.
그러면 죽어요? 어? 죽었다 쟤. 난 최소 궁 빠질 듯?
하, 나
짠, 불편해가 적군요.
싸워라!
따끔할 텐데.
싸워라!
어때? 좀 따끔할 텐데.
오, 겁나 세! 우와, 진짜 1피로 살았다. 오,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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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속이 다 비치네.
일단 이거 쭉 빼자. 생나 바로 먹지 못하겠지 아마? 좀 힐을 하고 먹을 거야.
너냐?
먹시다 일단.
난 몰라.
이딴 곳에 임표 봤다간 피부가 썩어 문드러질 거다.
계속 보여.
어?
미치지 말라고. 구멍 좀 내줄까?
아, 이거 아쉽다.
운명의 끝은 죽음.
이 녀석?
빛의 빛들이 많이 사라졌네요.
좀 내줄까?
어? <laughs> 아니, 사람 왜 이렇게 많냐 여기. 아, 진짜 정신 나갈 것 같네.
쓸데없는 거 들어있기만 해봐. 너 이번엔 이거다.
요령껏 만나고.
나 그냥 밀어버릴래.
좀 따끔할 텐데. 대지 마.
뭐라도 난 몰라.
끊어주고요.
좀 따끔할 텐데.
쉬겠지 무조건 안에서.
아, 시끄러.
간다.
구멍 좀 내줄까?
요령껏 만나고. 짠.
이번엔 이거다. 구멍 좀 내줄까?
아, 이게 맞아. 무빙이 살짝. 제발 거기 앞에 누구 있어라. 얘 금고라도 다 빼야 되는데 이거 너무 손해봤다.
죽은 거냐?
아,
너냐? 좀 따끔할 텐데. 구멍 좀 내줄까?
일로와.
이거다.
아, 이속 개 느려. 위에 싸우는데? 야, 어차피 안 되고
운명의 끝은 죽음.
좀 딱 하나 더.
쟨 나도 몰라.
구멍 좀 내줄까?
쟤는 다 보여.
빼자. 아닌가? 으, 오씨. 오지마, 너 죽어.
구멍 좀 내줄까? 이번엔 이거다.
운명의 끝은 죽음.
싸우고 있구나. 먹었나?
나도 살아야 돼.
야, 이 녀석.
구멍 좀 내줄까?
아야, 얘가 가져갔는데, 얘가 가져갔는데.
구멍 좀 내줄까? 어딜 간다. 이리 와. 하나 더.
의지를 가지고 나아가세요.
오, 맛있어라.
꽤 공격적인 흐름이에요.
더! 구멍 좀 내줄까? 구멍 좀 내줄까?
아니 그걸 봐? 컷!
천체의 흐름이 나쁘지 않아요.
욕심쟁이 아니야 이거.
꽤 공격적인 흐름이에요.
거기서 시체를 보고 있어. 와, 또 mon다!
여기선 하역을 어떻게 한 거야?
뺄래 뺄래. 이건 안 된다.
죽은 거냐? 야!
니키구나. 오케이. 이러면 일단 CC부터 따는 게 맞고.
조종실에서 비슷한 걸 본 것 같아. 하나 더! 좀 따끔할 텐데.
천체의 흐름이 나쁘지 않아요.
미쳤구나. <laughs>
자주 표적이 될 것 같네요.
겁나 녹아버리네 그냥.
이번엔 이거다! 받아라! 받아라!
먹읍시다.
어때? 어때? 하나 더! 버둥대지 마! 받아라! 받아라! 구멍 좀 내줘. 하나 더!
오케이, 여기까지. Oh shit.
좀 따끔할 텐데.
우와, 새끼가 그럴 것 같더라고.
오늘 칼질대로 나갈 거야.
아, 미스를 못 먹으면 좀 아쉽네.
넌 되졌어.
루미나리가 움직였어요.
자, 이번엔 이거 간다.
원한다면 말든지!
뭐했다?
잡은 것 같은데?
좀 따끔할 텐데.
아니! 이거 뭐야? 이렇게 용감한 애가 있다고? <laughs> 아니, 보통 절로 안 가지 않나?
울어도 난 몰라.
그니까 보통 뒤로 무빙하잖아. 아, 저 녀석 봐라.
너 하나 더!
경고했.
제발! 아!
적군요.
얘 진짜 너는 개새끼야.
받아라! 하나 더! 따끔할 텐데.
넌 죽자. 아니 솔직히 먹었으면 죽어야지. 어?
천체의 흐름이 나쁘지 않아요.
먹었으면 죽어야지.
표적이 될 것 같네요.
얘 스장매그구나. 이거 아비 잘못 박으면 죽겠다.
이번엔 이거다! 좀 따끔할 텐데.
<laughs> 밀당이죠 이게. 어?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.
바다에서 배운 게 더 많아.
어, CC 켜져 있지.
죽은 거냐?
매그야 너 그러다 죽는다.
야!
야야야 야 야야야 걸로 가다 죽어.
너냐?
아, 오, 오토바이가 빠졌네. 이거 아마 그냥 쉴 수도 있거든요. 그치?
버둥대차! 받아라! 어딜 갔나?
박아놓. 야야야 글로 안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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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진짜.
운명
이번엔 이거다!
아니 왜 니들끼리 그러는 거야 자꾸. 왜 자꾸 킬을 노나 먹어
따끔한 하나 더!
의지를 가지고 나아가세요.
이 썩을 놈들아.
자주 표적이 될 것 같네요.
아, 저 게임애가 개 싫어 그냥.
원하던 거냐? 어?
매그 진짜 싫어. 죽어. <laughs> 매그 하는 사람은 인정 못해. <laughs> 과거의 나는 제가 아닙니다.
나도 장소는 가렸다.
먹을까?
버둥대지 마! 버둥대지 마! 이번엔 이거다!
별 하나가 적군요.
아, 아깝다.
움직일 수 있을 때 움직여야 해요.
이번엔 이거다!
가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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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라! 근데 리다이리는 궁이 있어서 도망을 가겠죠. 일단 생나로 참자.
별 하나가 적군요.
도망쳐보시죠. 하나 더! 버둥대지 마! 싫어요. 받아라! 이번엔 이거다!
의지를 가지고 나아가세요.
와, 달다. 존버 2명 정도밖에 없는 것 같은데.
내가 손재주가 좀 있다니까.
일단 샤랑 가겠습니다.
이것도 생으로 먹나?
먹었지.
따끔할 텐데.
잡아라.
따끔할 텐데. 이번엔 이거다!
나이스. <laughs> 이거 포코임?
여기서 뭘 배우려고 그래?
<laughs> 어우, 개맛있어. 80원짜리. 버스트 해버리는 방법이 있어. 리다가 이거 CC 켜러 오면은 켰다.
받아라! 이번엔 이거다! 어때? 어때? 들 거면 진작에 들었어야지! 나 하나 더! 여긴 쓸데없이 넓구만.
아래?
무대를 시작해.
받아라! 하나 더! 끝내줄까?
운명의
와, 씨, 아깝다.
의지를 가지고 나아가세요. 별들이 너무 사라졌네요.
컷! 와, 이 녀석 그걸 또 살아가? 집결덕인 줄 알아라. 너 누구냐?
너냐? 하나 더!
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.
웃지 말라고!
새 흐름이 나쁘지 않아요.
아이고, 농락당해버렸네.
꽤 공격적인 흐름이에요.
아, 또 포코야.
원망하지 마라.
<laughs> 또 포코야. <laughs> 포코 도둑이네. <laughs>
루미너리가 움직였어.
아니, 나 돈을 하나도 안 쓰고 포코 5개야.
보인다고요.
<laughs> 포코 5개 선 넘네 이거. 어? 나는 하이템만 시키면 된다. 개꿀.
곧 운명이 결정되겠네요.
캄캄한 손이 없구나.
넌 되졌어. 따끔할 텐데. 구멍 좀 내줄까? 따끔할 텐데.
와, 이 친구 뭐야, 왜 이렇게 잘해. 어우!
흐름이 나쁘지 않아요.
야, 궁 타이밍이 너무 적절해가지고 질 뻔했다.
꽤 공격적인 흐름이에요.
살아남았어.
여기까지. 봐봐, 이게 다니엘 무섭다니까.